<clears throat> 안 늘어나요. 예, 저주템은 고정이야. 여러분들 저주 헌팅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, 일반 헌팅이 예를 들어서 15초야. 그러면 일반 헌팅만 5만 번, 그 게임에서 5만 번 일반에서 계속 주구장창 하면 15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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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초에 이렇게 끝나는 거야. 근데 여기서 어떤 변수가 적용하냐면, 만약 저주 아이템을 썼어요. 저주 아이템을 그냥 쓰기만 한 게 아니라 저주 아이템이 터졌어. 한마디로 저주 아이템 거울이 깨지거나 뭐 오르골이 깨지거나 이런 식으로 저주 아이템이 터져야 돼. 그냥 거울을 한번 보고 내려놓으면 상관없어. 저주 헌팅이 아니야. 오르골도 끌 수만 있다면, 노래만 들었다가 뚜껑 닫을 수만 있다면 저주 헌팅이 아닌데, 오르골을 켜면 일단 터진 거죠. 켜면 켜는 순간 깨지잖아 나중에. 그런 식으로 저주 아이템이 발동했을 때 플러스 20초야 무조건. 한마디로 아까 15초였다면은 여기다 플러스 20초. 뭐 큰 맵에서 헌팅 시간이 1분이었다면 거기 또 플러스 20초, 이런 식으로 20초를 더하면 되는데, 그 저주 헌팅 이후의 일반 헌팅들은 모두 20초 더한 모든 게 저주 헌팅이에요. 아셨죠? 예를 들어서 오르골 깨지고 나서 그 헌팅만 20초가 추가되는 게 아니라 그 저주 헌팅 이후엔 모든 일반 헌팅들이 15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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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초 저주 아이템 딱 깨지고 20초 더한 거, 20초 더한 거, 20초 더한 거 계속 쭉 그 뒤로부터. 그리고 뭐 커스텀으로 저주 아이템을 7개 넣어놨어. 1개 깨고 2개 깨고 3개 깨고 4개 깼다고 해가지고 20초씩 다 들어가진 않아요. 한 번만 들어가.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